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언가 불만이 있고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메시지로서 오늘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배에 전심을 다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이렇게 너희의 예배가 이 모양이다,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나게 많이 타락을 하게 되었고 자신들이 타락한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예배 제대로 드렸는데 왜 당신이 뭐라고 합니까? 라는 태도로 하나님을 향해 쏘아 붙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너희 예배가 지금 어떤지 아냐 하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삼고 있지요. 물론 말라기서의 내용은 제사입니다. 너희의 제사가 역하다, 너희의 제사 연기가 역하다라고 말라기서 다른 쪽에 보면 표현이 되어 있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죠. 어, 이 제사가 무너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예배가 무너졌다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예배를 드렸길래 이렇게 무너졌는지, 또 우리의 예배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예배는 무엇이냐? 예배를 대표하는 히브리어는 아바드라는 단어입니다. 그 아바드라는 단어의 뜻은 봉사하다, 섬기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봉사, 섬김. 그래서 영어로는 서비스라고 하죠. 서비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봉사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예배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사하라는 히브리어가 있는데 그것은 또 엎드리다, 굴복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숭배하다, 순종하다, 섬긴다라는 뜻이 예배라는 단어에 속해 있지요. 그러니까 예배자는 하나님께 엎드리고 봉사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헬라어로 이야기를 하면 프로스키네오라고 합니다. 프로스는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이고 키네오는 입맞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뭐냐? 누구에게 입맞추다. 원래는 종이 주인에게 문안할 때 존경의 표시로 머리를 조아리며 발에 입을 맞춘다. 이것이 예배다라는 거예요.
종이 주인이 오면 엎드려 가지고 그 종의 발에 입을 맞추며 존경의 마음을 표현한다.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분명히 주인이 있습니다. 왕이 있습니다. 섬겨야 할 대상이 있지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자는 종으로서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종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주인, 그 주인이 원하는 대로, 그 주인이 기뻐하는 것을 섬겨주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제가 여덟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예배는 뭐냐? 첫 번째, 유일한 예배 대상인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 두 번째, 전 인격에서 우러나오는 경외심을 가지고 경배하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높으심과 그 은총을 찬양하는 것. 네 번째, 섬기는 거룩한 행위. 구속의 은혜를 받은 자가 그 은총에 대한 응답으로 감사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임재를 체험하며 경험하며 그를 기쁘시게 찬양을 하는 행위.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로 중생한 신자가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 신앙 고백, 뜻과 정성이 담긴 헌신과 감사의 예물을 통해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리는 행위. 일곱 번째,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경배하고 섬기며 봉사하는 행위. 여덟 번째로 성경은 전 인격과 온 삶을 통한 산 예배를 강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예배에 대해서 꾸준히 다 연구가 되었고 보고가 되었고 정리가 된 것은 무엇이냐? 종이 주인을 위해서 섬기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순서도 주인이 원하는 대로 진행하게 되는 거고, 예배의 방향도 주인이 원하는 대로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해왔으니까 그냥 계속 그대로 받으쇼, 이것도 문제인 거고, 우리가 이게 편하니까 이대로 막 바꾸겠습니다, 이것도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우리의 예배가 더 풍성해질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드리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까를 고민하고 연구하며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몸과 마음을 다해서 누구에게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모든 행위가, 내 모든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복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종의 당연한 의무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어야 할 예배에 대한 바른 인식입니다. 이것을 먼저 기억하고 알고 있어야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어요. 예배가 뭔지를 알아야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예배가 어떤 것인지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정리를 했으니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인이 보기에 너무나 기쁜 종, 주인이 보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종의 모습으로 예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왜? 받는, 예배를 받는 하나님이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말라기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내가 주인일진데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첫 번째는 뭐냐? 예배는 행동과 마음을 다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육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 또 주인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너희들은 지금 그 마음이 없다고 하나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며 마음속에 존중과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행동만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여해서 그냥 그 예배에 참여해서 그 순서대로 진행만 하고 있는 거지 넌 지금 예배자가 아니야 라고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예배 속에서는 우리의 마음속 경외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예배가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부분에 불만을 갖고 계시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예배드리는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냥 행위로 대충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라고 얘기해요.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못 먹는 떡, 곰팡이 핀 떡, 더러운 떡, 나 못 먹는 떡 어, 하나님한테 주지 뭐 하고 예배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제물을 아름답게 드려야 하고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주인이 무엇을 좋아할까 고민하며 떡을 준비하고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그 모습이 전혀 없어요. 쓸모없는 거 하나님한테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집은 어렸을 때, 제가 어릴 때 제사를 지냈습니다. 제사를 지내면 뭐 이렇게 빨간 건 어디, 뭐 흰 건 어디, 뭐 다 법칙에 의해서 제사상을 차려요. 어, 생선 대가리는 어느 쪽을 향하고 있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그 법칙대로 쭉 나요. 그리고 고인이 생전에 좋아하시던 음식도 요즘에 놓기 시작해요. 왜? 고인이 원했던 거, 고인이 참 즐겨 드시던 것들, 이런 걸 놓는단 말이죠. 제사도 그렇게 드려요. 제사도. 그 사람 죽은 거 생각하면서 어, 어떤 사람은 피자를 올린다고도 하고, 요즘은 시대가 달라져가지고 아유, 우리 고인 아버지께서 피자를 그렇게 좋아하셨지, 피자 올려놓고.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그 고인을 향한 경외감이 있죠. 제사를 드려도 그래요. 근데 하나님한테 올 때는 어떻게 하느냐? 쉽게 얘기해서 그냥 뭐 맨날 헌금 천 원씩 드렸으니까 천 원짜리 그냥 꼬깃꼬깃 주머니에 집어넣고 와가지고 그냥 던지듯이 헌금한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내가 언제 하나님 경멸히 여겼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까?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쉽게 하나님께 툭툭툭 던져놓고 맨날 드리던 그냥 드리지 뭐, 거지한테 적선하듯이 하나님한테 헌금해놓고는 그래놓고 지금 나는 예배 드렸는데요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부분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정성을 다해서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썩은 떡, 더러운 떡을 갖다 바치듯이 그냥 행사 진행만 하고 있다. 그것은 예배가 아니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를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그 순서 순서마다 의미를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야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온 마음을 다해 내 행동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왜 자꾸 일어나라고 하는 거야? 왜 자꾸 앉으라는 거야? 왜 자꾸 박수치라는 거야? 왜 자꾸 찬양하고 소리를 내리는 거야? 왜 자꾸 통성기도 하라는 거야? 이것저것 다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왜 이렇게 하라는지도 모르겠고, 그게 진정으로 바른 예배의 모습을 드리는 자의 생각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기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 온 마음을 다 바쳐 또 내 온 행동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예배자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 예배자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하나님은 훤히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쁜 옷을 입고 와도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좋아하시지 않아요. 나름 꾸몄다 하여도 뭐 가난하여 뭐 조금 불편해 보이고 낡은 옷을 입었다 하여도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진심의 마음의 예배자이면 하나님이 그분의 예배를 너무나 아름답게 받아주시죠. 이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향해 온 마음을 다하시고 온 행동을 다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깨끗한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가 돼야 됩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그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해요. 예배를 드리는 태도와 마음도 바꾸면 당연히 제물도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깨끗한 제물, 즉 마음을 다하는 예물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의 시간에 그래서 헌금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무언가를 드릴 수 있는 마음, 그 넉넉한 마음으로 제물을 준비하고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나님보다 더 귀한 보물은 뒤로 감추고 하나님께 뭘 드리며 예배를 하겠다고요? 그것도 웃긴 거 아닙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이 가장 귀하신 분입니다 외칠 수 있으면 무엇이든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배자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우리는 너무나 잘 배우고 있죠. 알게 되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인과 종의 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종은요, 재물이 없어요. 종은 자신의 재물이 없어요. 주인이 주는 대로 먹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주는 대로 입게 되어 있어요. 그게 종이에요. 좋은 종, 좋은 주인을 만난 종은 어, 때깔이 달라지죠. 좋은 주인이 이것저것 많이 주고 자 예쁜 옷을 입히니까 때깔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정말 부자고 풍족하면 그 밑에 종들도 행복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주인이 주는 많은 것을 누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넉넉히 주시고 풍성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것, 네 것 따질 이유가 없어요. 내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 내 것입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는 그것에 우리는 또 마음을 써야 돼요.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것에 인색하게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가 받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셔서 내가 지금 먹고 살며 풍족히 누리고 있는데 그거 드리는 게 아까워가지고 그 헌금 하나 드리는 것이 아까워서 힘들어하면 안 됩니다. 주신 것도 여호와시고 주님께 드리는 것도 여호와의 것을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드리면 하나님이 또 더 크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어, 하루는 제가 대학교 시절에 예배를 드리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혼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 예배 중간에 헌금 시간이 돼서 아, 지갑에 있는 돈을 다 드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하필 하필 일주일을 살아갈 용돈을 다 지갑에 넣어놨어요. 드려야겠다 마음 먹고 그 다음에 보니까 지갑을 열어보니까 많어. 돈이 많은 거예요.
어, 일주일을 살 수 있는 금액인데 또 이제 어떡하지? 또 고민이 돼요. 그러면서 혼자 막, 아, 이거 버스비도 빼야 되나 뭐도 빼야 되나 막 이런 여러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여러 고민을 하다가 에휴, 뭐 하나님께 다 드려야지. 그러고서 이제 헌금을 했어요. 버스비를 빼놔야 서울로 돌아가는데, 아니 뭐 그냥 혼자 이제 대학생이고 총각 시절이니까 에이, 어머니한테 좀 달라 그러지 뭐 이러면서 그냥 <laughs> 헌금을 다 드렸는데, 진짜 하나님이 또 이렇게 해결해 주셔서 또 버스 또 타고 서울로 올라오게 하시고 사역도 하게 하시고 또 그렇게 다 살게 하시더라고요. 뭐 여러분들이 볼 때는 굉장히 적은 금액이지만 제 입장에서는 꽤 큰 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자꾸 뭐 그거의 차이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천 원이 너무 귀하고 어떤 사람은 천 원은 언제든지 줄 수 있는 <laughs> 돈으로 생각을 하죠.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 드리는데 내 스스로 자꾸 아까워하는 거죠. 아, 이것도 이렇게 이런데. 전 그럴 때가 참 많아요. 아유, 제가 헌금을 안 갖고 왔네, 이럴 때도 많고, 또 제가 지갑을 안 들고 다녀요. 예배 때 지갑도 안 들고 다니고 핸드폰도 놓고 와요. 그러니까 가끔 어, 헌금합니다 그러면 당황할 때 어, 안 갖고 왔는데 이럴 때도 있고, 또 가끔 또 하필 또 지갑 들고 온 날 막 예배 드려요. 막 지방에 가가지고 예배 드리다 헌금하는데 지갑에 만 원짜리가 하나도 없어. 오만 원짜리만 있어. 얼마나 아까워요. 우리 교회 헌금하는 건 안 아까운데 다른 데 이렇게 헌금하는 게 왜 이렇게 아까운지. 사람의 마음이 그래요. 이상합니다. 어, 어차피 하나님께 드리는 거면 다 똑같아야 되는데 이상하게 지방에 예배 드리는 건 아깝고 우리 교회에서 헌금하는 건 안 아까워요. 참 사람이 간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마음들을 막 자꾸 먹게 되는 건 왜 그러냐? 재물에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까운 게 당연한 겁니다. 아깝다는 마음이 드는 건 귀하다는 거고요. 아깝지만 드립니다는 귀한 것을 드리는 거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저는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인색함으로 자꾸 손을 자꾸 약하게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는 언제든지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게 예배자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금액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언제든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라는 예배자의 태도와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의 예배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인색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말라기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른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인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을 만큼 그 예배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라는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예배가 아름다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며 예배자로 살 텐데 하나님을 위해 온 하루를 다 드리고 오늘 하루 전체가 하나님을 위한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말라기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위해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박한 평가를 듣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떡을 줬다, 마음이 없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위하지 않는다라는 평가 듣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여기 모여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는 자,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자, 나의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예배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내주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그 예배에 최선을 다하며 살리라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일터와 그들의 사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